안녕하세요 여러분, 타로설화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 다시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요. 항상 구독 또 좋아요, 댓글로 함께 응원해 주셔서 제가 정말 많이 많이 힘이 납니다. 자, 음, 봄이 오고요. 요즘 약속도 되게 많으시죠. 뭐 산으로도 들로도 주말이면은 아주 그냥 도로가 꽉꽉 막히는 걸 느끼는데요. 함께, 그때 함께하고 있는 내 친구들, 혹은 요즘 들어서 너무 보고 싶어지거나 생각이 많이 나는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. 과연 그 친구들은 나를 어떻게 볼까 좀 궁금하셔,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가볍고 어쩌면 조금 즐거운 주제, 네, 친구들의 이야기니까요. 친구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라는 이야기 나눠볼 겁니다. 자, 오늘도 어, 세 장의 카드를 이용할 거기 때문에 좀 간단하면서도 핵심만 짚어주는 내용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좀 가볍게 언제나처럼 티타임 하신다 생각하시고 수다 떤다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카드 파일 먼저 준비해 볼 건데요. 좀 더 시선이 머무는 카드 선택하시면 됩니다. 선택하실 시간 드릴게요. 카드의 선택을 마치셨나요? 그러면 같이 리딩 순서 뽑아보도록 할게요.
음, 첫 번째, 다섯 번째, 네 번째, 오, 세 번째, 두 번째. 카드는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의 순서로 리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일 번 분들 반갑습니다. 환영합니다. 음, 오늘은 역시 핵심만 짚어드리는 날입니다. 어, 집중해서 카드 선택하셨죠? 친구들은 과연 우리 일 번 분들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? 그리고 음, 어떻게 그 관계가 흘러갈지를 기준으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럼 카드 열어볼게요. 자, 첫 번째, 오호, Eight of Pentacle입니다. 그리고 Seven of Swords네요. 음. 아하, Five of Pentacle입니다. 자, 좋은 카드는 그럼 음, The Magician. Magician의 카드가 조언으로 나왔어요. 어, 우리 일 번 분들은 친구분들이 볼 때, 음, 일 번 분들이 지금 생각하고 뽑으셨던 그 친구분들이 볼 때는 지금 보니까 오래된 관계인가 봐요. 오래된 관계인 것 같고, 그리고 본인의 좀 생활에 완전히 집중해 계신다라고 이야기해요. 그래서 친구분들이 봤을 때는 우리 일 번 분들이 일 번 분의 생활에 완전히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고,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우리 일 번 분들 주변 사람들 신경 쓰실 겨를이 없으신가 봐요. 그래서 뭐 해야 될 일도 많고 현재로서는 친구들에게 좀 투자할 시간이 없어 보인다? 이렇게 보입니다. 적어도 친구들이 우리 일 번 분들을 그렇게 보고 있어요. 어, 걔는 좀 엄청 바쁜 애야. 걔는 요즘 맨날 시간이 없다고 말해. 어, 어쩌면 뭐 시험이 코앞이라서 우리가 보자고 해도 못 볼 거야. 이렇게 지레짐작할 수 있을 정도로, 또 뭐 걔, 걔는 요즘 연애하느라서 바빠서 우리 만날 시간 없을걸? 뭐 이런 거. 또 뭐 걔는 회사에서 맨날 야근하느라고 보자고 해도 한 번도 안 나오잖아. 이런 상황인 거예요, 지금. 그래서 아, 이 팔 번의 펜타클 카드가 자기의 일에 너무 빠지다 보니까 주변의 상황을 신경 자체를 쓸 겨를이 없습니다. 실제로 여러분들이 자기 개발을 하고 있거나 좀 일에 적응을 해야 하는 시기이거나 또 여러분들의 생활을 좀 유지해 나가야 하기 때문에 온 에너지를 좀 쏟고 있을지도 모르겠지만, 이대로는 사실 친구들과의 관계가 좀 위태롭긴 해 보이거든요. 음, 그런 거 있어요. 인생이 우리 타이밍이다라는 이야기 하잖아요. 사람들 간의 관계 안에서는 특히나 아무리 친한 친구라 하더라도 그 친구가 좀 나의, 나의 좀 성향 자체를 아무리 이해를 하고 있다고 해도 그래도 또 내가 너무 힘든 날이라든지 또 일생일대 한번 축하받아야 될 날이라든지 음, 의지할 곳이 꼭 필요한 그런 날들이 있어요. 만약에 뭐 이 친구나 친구분들이 꼭 인생을 함께하고 싶은 친구라면 지금 이 순간 그 사람이 떠올랐을 때 그분을 생각하고 지금 요거를 보고 계시지 마시고 안부 전화를 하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좀 솔직하게 말씀하셔야 돼요. 내가 어, 너를 보러 가지도 못하고 함께 하지는 못하지만 진짜 음, 너가 너무 보고 싶어. 그런데 지금 상황이 안 돼서 그래. 이런 거를 좀 설명을 충분히 하셔야 돼요. 이게 너무 잦아지니까. 그리고 그 관계가 어, 나쁘지 않았었기 때문에 괜찮을 거야. 음, 우리 내 친구들은 변함없을 거야. 이렇게 생각해 해도 안 돼요. 왜냐면 지금 모습 이대로라면 그 친구가 어, 여러분이랑 함께하고 싶을 때 그 친구분도 여러분에게 위로가 필요할 때가 있고 또 힘이 들 때가 있을 건데 과연 과연 여러분들이 그때 한 번이라도 힘이 돼주신 적이 있는지를 생각하셔야 되고, 상황이 바뀌어서 그 친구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친구와 함께하고 싶고 또 여러분들이 위로가 필요하고 여러분들이 힘이 필요한 상황이에요. 근데 이건 그런 것 같아요. 그 친구가 변했다기보다요, 중요한 순간에 함께하지 못했던 여러분들이 염치가 없어서 연락을 못하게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. 네. 자, 그 친구분은 혹시 뭐 친구들은 너무 쉽게 흘려보내기에는 좀 아까운 친구들이 맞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어, 이 시간, 이 타이밍 놓치시지 않기를 바라고, 또 그 친구들은 지금은 단순하게 정말 여러분들을 어, 일하느라 바쁜 사람, 뭔가 자기 일에 몰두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시간이 길어진다면 좋을 게 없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, 조언의 카드에서 등장한 마법사가 어, 여러분들의 인기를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해요. 또 그래서 분명히 우리 일 번 분들 사랑하고 응원하는 그런 이유가 이분들한테 있거든요. 어디든지 좀 스스로 존재감을 입증하는 분이시기도 해요. 우리 일 번 분들이. 그런데 음, 함께 롱런하기 위해서 지금 이 타이밍을 조금 더 중요하게 쓰셨으면 좋겠고, 자, 오늘 좀 짧지만 강한 메시지를 드린 것 같으니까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랄게요. 저는 언제나 우리 일 번 분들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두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어, 오늘 역시 핵심만 짚어드리는 날입니다. 집중해서 카드 선택하셨을 거라고 믿고, 자, 우리 이번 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친구분 있잖아요. 친구들은 과연 우리 이번 분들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? 그리고 또 어떻게 앞으로 흘러갈지 그것을 기준으로 좀 들어주시면 좋겠고요. 음, 다 카드 열어볼까요? 먼저 오 호 데스의 카드입니다. 그리고 십 번의 펜타클과 오, 와, Empress, 조언의 선 힘의 카드. 음흠. 음, 만나질 못하게 되셨을 것 같아요. 지금 좀 만나지 못하게 되신 관계? 보지 못하고 좀 현재로서는 관계가 종결되어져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다시는 보지 못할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그 친구를 떠올리신 것 같아요. 이게 오해가 생겨서 관계가 어쩌다 보니까 끝을 맺었다던가 뭐 어쩔 수 없는 상황 있잖아요. 멀리 가게 되면서 관계가 좀 자연스럽게 정리가 되어져 버린 그런 사이일 수도 있고요. 어, 지금 함께하지는 못하는 모습이긴 하지만 지금 보시면 카드가 좀 급반전 되는 모습이에요. 왜냐하면 이 친구들, 친구분 혹은 그 친구들은요, 다시 연락이 될 수만 있다면 그 이후에는 오히려 좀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선 친구들이 여러분들의 좀 힘든 시간들을 알고 있고 그래서인지 몰라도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것을 좀 돕고자 할 겁니다. 그리고 음, 우리 이런 힘든 일도 같이 극복했는데 또 오래오래 가야 되지 않겠냐. 우리 좀 그런 사이다라고 생각할 거고, 여러분들이, 여러분들이 또 다시 일어나는 데 있어서 분명히 좀 힘이 되어주고 싶은 모습이고요. 또 이번 분들도 마찬가지로 보여집니다. 가끔은 좀 얄밉기도 하고 속이 다 빤히 들여다보이서 좀 들여다보여서 뭐 꼴보기 싫다? <laughs> 그럴 수도 있을 텐데, 근데 그게 결국 뭐 함께, 함께 하는 그 과정 중에 있는 이야기일 뿐인 거고요. 더 돈독해지실 거라고 말하고 있어요. 그래서 있는 모습 그대로를 좀 품어주는 모습이 보여지고, 또 그런 거 있잖아요. 인생의 뭐 끝자락, 우리 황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 시간에 눈빛만 봐도 뭐 어쩌면 목소리만 좀 들어도 서로 기분이 모두 다 뭐 상황이 이런 것들이 다 읽혀지는 좀 그런 친구? 그런 친구로 곁에 있는 느낌이고요. 지금 현재 조언의 카드에서도 스트렝스, 이 힘의 카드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 변함없어요. 마음은 현재.
뭐 안타까운 마음도 솔직히 있고, 그래서 함께하고 싶은 마음에는 변함이 없는데 마음속에 좀 서로에 대한 강한 의지나 믿음, 신뢰는 보여지지만 혹시라도 뭐 현재 싸워서 화가 많이 나 있는 상황이다, 뭐 그렇더라도 솔직한 마음이잖아요. 진심을 좀 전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뭐 오래 함께할 친구라는 거를 좀 받아들이시고 기억하셔야 될 거는 지금 생각하시는 그분도 우리 관계가 끝났어 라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그분 역시 두 분의 관계에 굉장히 신뢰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두 분이 어떤 의지를 가지고 어떤 계기로 이제 다시 연락을 주고받게 되실지는 선택에 따라 달려 있으나 옛날처럼 뭐 요즘에 손편지 주고받고 그런 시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뭐 디엠으로라도 혹은 다른 친구들을 뭐 통해서 전하는 말이라도 다시 좀 두 분이 함께 하게 되셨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이 카드를 보니까 드네요. 어, 서로 좀 너무 행복하고 좋은 관계인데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럼 우리 이번 분들 늘 행복하시기를 응원할 거고요. 오늘 리딩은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삼 번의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그리고 환영합니다. 음, 오늘은 역시 핵심만 짚어드리는 날입니다. 자, 집중해서 카드 선택하셨을지 모르겠어요. 자, 과연 친구들은 우리 삼 번 분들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, 그리고 또 어떻게 관계가 흘러가게 될지, 음, 오늘은 그 포인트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내 친구들이 나를 과연 어떻게 볼까를 기준으로 해서 들어주시고 또 어떻게 흘러갈지를 기준으로 들어주시면 되고요. 세 장의 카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카드가 Seven of Cups, 그리고 Queen of, 어, Queen of Swords, 세 번째, 음, Ace of Pentacle, 음, 조언의 카드가 팔 번의 소주네요. 호호호. 이게, 음, 친구분들이 삼 번 분들을 볼 때 우선 굉장히 생각이 많고 좀 복잡한 친구? 어쩌면 좀 여유가 없어 보이기도 하고요. 아하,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친구라고 생각을 하고 있네요. 이해하기가 너무 어렵대요, 여러분들이. 꼭 그렇게까지 이렇게, 예, 이해하기가 어렵다고 하면 한마디로 좀 정의하기 어려운 친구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. 근데 좀 인상 깊은 게 생각이나 기준이, 기준에 좀 맞지 않는 친구들에 대해서는요, 여러분들이 좀 냉소적이거나 약간 가끔은 또 잔소리를 하시거나 아주 꽤나 냉정하게 대할 것처럼 보여지는데 결과 카드 안에서 이 Ace of Pentacle로 마무리가 된 거를 보잖아요. 그러면 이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들은 좀 분명한 이유가 있는 관계를 선호하게 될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. 그래서 친구들과도 좀 명분이 확실한 관계 있잖아요. 목적이 있는 만남. 그래서 오랫동안 유지가, 그런 분들과 좀 오랫동안 유지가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. 친구들도 여러분들을 통해서 분명히 어떤 게 남는 게 있는 만남. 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어떤 구체적인 상황들이 잘 들어맞는 사람들과 만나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예를 어떻게 들을 거냐면, 우리 골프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골프 좋아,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 시간이 잘 맞고, 음, 환경, 시간, 서로의 그 레벨이 좀 비슷해서 경기를 하는 동안 즐거움이 있고 또 딱 그런 사람들끼리만 만나기를 원하는 거고, 또 친구들이랑 어떤 여행 코드가 정말 잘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음, 예를 들어서 뭐 가족여행이라 하더라도 일 년에 한 번 우리는 휴양지로 가는 걸 선호하는 사람들이 있고, 좀 액티비티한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고, 막 그런 상황들 기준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전부 딱 들어맞는 사람들과를 원하는 거예요, 지금. 그래서 뭐 아이를 기르는데 뭐 어떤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고 나도 정보를 줄 수 있고 좀 교류를 할 수 있는 사람과의 만남을 우선시한다든지 이런 다 기준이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 좀 그거 아시나요? 음, 이런 것도 좀 마음만이 아니라 좀 조건들이 서로 잘 맞아야 그런 생각도 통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쩌면은, 아, 어쩌면은 앉은 자리에서 좀 재고 따져서 선택하시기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먼저 좋은 친구가 되어보려는 노력이 좀 필요해 보이기도 해요. 음, 우리 삼 번 분들은요. 네. 어, 실익이 되지 않더라도요. 좀 진심으로 걱정을 하고 먼저 좀 다가와서 슬픔을 먼저 드려보거나 공감해서 같이 눈물을 흘려준다거나 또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친구, 또 여러분 곁에 오래 남을 수 있는 그런 친구 분명히 있을 텐데 아마도 이런저런 생각으로 사람의 좀 기준을 이렇게 나누고 계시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. 근데 그게 나쁜 건 아니고요. 여러분들이 친구 생각하시는 그 친구 있잖아요. 친구가 여러분들을 그런 사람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음, 나중에 남게 되는 사람은 아마도 욕심만큼 많지는 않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져서 제가 약간의 조언의 말씀을 보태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, 자, 친구분들은 삼 번 분이 이런 친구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조건에 맞춰서 좀 사람을, 어, 곁에 두고 아니고를 좀 조절하는 사람으로 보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사람만 결국에 남겨질 것 같은, 근데 뭐 크게 나쁜 건 아니지만 분명히 굉장히 매력이 있는 분이신데 솔직히 살짝 아쉬운 결론이긴 합니다. 뭐 펜타클은 그래도 음, 결과로 나온 펜타클은요, 결과가 있기는 있는 거예요. 있기는 있는 건데 좀 풍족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조언을 살짝 얹었고요. 다소 좀 빡빡하고 힘든 여러분들의 기준을 좀 낮춰보시기를 그렇게 조언을 또 같이 드리도록 할게요. 삼 번 분들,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행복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. 그럼 저희 다음 리딩으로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 사 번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그리고 환영합니다. 음, 오늘 역시 핵심을 짚어드리는 날입니다. 어, 세 장의 카드를 준비했고요. 그리고 조언의 카드를 추가로 뽑았습니다. 집중해서 카드 선택하셨죠? <laughs> 자, 친구분들은 과연 우리 사 번 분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, 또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, 친구들과의 관계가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그것을 위주로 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카드 열어볼게요. 아하, Ten of Swords입니다. 네. 그리고 Five of Cups. 음, The Moon의 메시지네요. 음, 조언의 카드 함께 열게요. King of Swords. 어, 조금 보시기 좋게 이동을 하고, 음, 자, 이 세 장의 카드가 지금 현재 친구분들이 여러분들을 보는 모습이에요. 그리고 앞으로 흘러가게 될 과정인데요. 사 번 분들 친구들은 친구분들 맞으시죠? 친구분 생각한 거 맞으실까요? 어, 서로 생각의 차이가 너무 크다고 보여지고요. 그로 인해서 조금 이미, 어, 종결이 된 사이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. 무슨 상처가 이렇게 많으셨을까요? 음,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관계가 좋아지려면요, 어, 이 문제를, 꽂혀있는 칼 보이시죠? 이 문제를 하나하나 다 고치고 하나하나 다 해결하셔야 돼요. 하셔, 해결을 하셔야 돼요. 근데, 어, 서로를 좀 생각할 때 분명히 좀 좋은 부분은 있겠지만 그게 좀 그런 부분이 이걸 하나하나 제거할 노력이 좀 의미가 없을 만큼 좀 부정적인 모습이 좀 많이 쌓여 있어요. 어, 부정적인 모습도 회복이 과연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너무 인상 깊은 건요, 그걸로 인해서 결과 카드가 더 문 카드라는 거예요. 지금으로서는 누가 먼저 잘못했다, 누가 먼저 사과를 해야 된다, 이런 거 자체도 서로 알 수가 없습니다. 우리 사 번 분이 뭐 사과를 하면 좋아질지, 음, 친구분께서 뭐 먼저 어떻게 해야지 좋아질지 좀 알 수가 없는 진짜 좀 깊은 수렁에 빠져있는 모습 같아 보여요. 그래서 아, 이 관계 좀 좋아지기를 바래서 아마도 그 친구분 혹은 친구들 생각하고 이 카드를 뽑으시지 않았을까 싶은데, 좀 글쎄요, 현명하게 좀 상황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이전에는 좀 서로에게 기대가 크고 좀 많이 의지했던 관계였기 때문에 또 이렇게 크게 아파하고 실망하고 괴로워하는 상황이 되었을지 모르겠지만, 현재로서는요, 좀 끝을 알 수 없는 방향을 좀 잃어버린 느낌? 음, 예상을 할 수 없는 관계로 남았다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아, 말씀을 드리면서도 제가 지금 좀 괴롭습니다. 조언의 카드가 이 검의 왕이에요. 어, 평생의 좀 인간관계 안에서 분명 이번에 경험이 큰 약이 되었, 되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, 있을 것 같아요. 분명한 좀 기준을 가지시고 좀 스스로, 스스로를 좀 다치게 하지 않는 선에서 현명하게 상, 상황을 좀 판단하셔서 뭐 회복을 바라신다면 회복을 하시더라도 하셨으면 좋겠고, 좀 그러니까 건강하고 좀 건설적인 관계를 맺고 유지하셔야 돼요. 그, 그런 노하우를 좀 이 관계 때문에라도 터득을 하셔야 된다라는 메시지로 보여지고, 아, 여러분, 친구나 인간관계도 중요하지만요, 그 어떤 것보다 음, 우리 사 번 분들의 삶 있잖아요. 그것을 잘 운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인간관계인 거기 때문에 우리 사 번 분들의 삶을 저는 응원을, 응원 드릴게요. <laughs> 자, 그럼 언제나 행복하시기를 제가 응원 드리면서 오늘 리딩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 번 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음, 오늘은 역시 핵심을 짚어드리는 날입니다. 그래서 세 장의 카드를 선택했고 또 조언의 카드도 함께 뽑았고요. 자, 과연 음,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그 친구들은 과연 우리 오 번 분들을 어떻게 보고 계실지, 그리고 음, 그 친구분들과의 관계가 어떻게 흘러갈지를 좀 기준을 두시고 초점을 맞춰서 리딩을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카드 열어볼게요. 오호, 완제의 기사입니다. 그리고 음, 황제가 나와주네요.
Queen of Wands예요. 오, 조언의 카드. 음, 조언의 카드가 Six of Wands고요. 와, 카드들이 막 모두 엄청 힘이 느껴지는 카드들입니다, 지금. 자, 관계 안에서 더없이 좋은 카드들인데 우리 오 번 분들 우선 행동파 친구들은 여러분들을 볼 때 행동파라고 보고 있대요. 그래서 어떤 좀 모임에서도 그렇고 행동대장의 역할을 하고 계시지 않나 싶습니다. 맹목적으로 그 친구들을 위해서라면 나 어디든지 달려간다 막 이런 모습 있잖아요. 그런 친구다. 그리고 굉장한 믿음이 보여지기도 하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의 관계가 음, 우리 오 번 분 그리고 그 생각하시는 친구분들과의 관계가 굉장히 견고해요. 어, 서로에게 굉장히 든든하고 좀 변함이 없을 거라는 그런 믿음을 지금 갖고 있어요. 그래서 또 관계를 지키기 위해서도 굉장히 노력하고 계시는 모습이기도 하고요. 이 친구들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좀 자존감이 올라가는, 또 여러분 또한 어, 이분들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하거든요. 굉장히 좋은 관계로 보여지고 현재로서는 아주 왕성하게 좀 만남을 가지고 계시긴 한데요. 솔직히 시간이 지나면서는 관계를 막 자주 만나고 막 이런 거보다는요, 뜸하게 만나더라도 변함이 없이 좀 곁에 있어줄 수 있는 친구라는 그런 확신, 그리고 또 나이가 좀 들어가면서 오히려 서로에게 좀 힘든 일이 생겼을 때는 서로 그 편에서 노력을 해줄 수 있는, 그 편에서 더 지지해주고 포용력을 갖게 되는 그런 관계일 거라고 보여집니다. 그죠? 서로 지지해주고 좀 의지가 되어주는 사람으로 남아있을 것 같고요. 뭐 친구분이 됐든 여러분의 친구 뭐 들이 됐든지 간에 관계가 서로에게 지지가 되고 힘이 되어주는 관계로 남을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 성숙하고 또 든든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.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좀 짧고 굵게 리딩해도 될 것 같아요. 충분하고요. 우리 멋진 오 번 분들 저 응원하면서 아, 오래도록 행복하시기를 바랄게요. 저는 또 다음 리딩으로 여러분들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